오늘의 질문. 중학 개념 선행은 언제부터 나가면 되는가? 당연히 중학교 일 학년 내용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나가면 됩니다. 자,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당연히 욕먹겠죠. 몇 학년부터 나가면 되는지는 사실 정해진 답이 없어요. 초등학교 육 학년 과정에서 분수, 소수, 나눗셈 부분 계산이 잘 되는지, 비와비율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정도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나가도 무방하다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소단원 기준에서는 톱니바퀴나 이익금 비례배분 문제 요 정도만 잘 이해하고 있는지 정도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. 두루뭉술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이게 학생이 얼마나 잘 알고 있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얼마나 공부할 준비가 잘 되어 있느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계산력, 암산 요런 것들이 얼마나 받쳐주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죠. 공부 태도가 얼마나 잘 되어 있고 최대 몇 시간 앉아 있을 수 있냐 요거 요런 요, 요소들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초등학교 육 학년 일 학기 일 단원에 보면은 분수의 나눗셈에서 혼합 계산하기 요 부분이 있거든요. 이 단원만 보면은 막 일, 이, 막 삼 이렇게 돼 있어요. 개판입니다. 그런 글자들을 보고 애가 아, 얼마나 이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예요, 선생님들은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이해가 되어 있는 게 일단 필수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여기 제가 이렇게 이렇게 깔아놓는 요 문제 있죠? 요거를 잘 풀어내면은 조금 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빨리 당겨도 좋습니다. 자, 육 학년 일 학기 비와 비율 요게 꽤 중요한데요. 방금 여기 제가 요렇게 보여드리는 요 문제 정도는 빨리 풀려야 중학교 진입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문제가 잘 풀리면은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되는 거예요. 뭐, 예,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이나 이 학년 일 학기 연립방정식 활용 부분이 빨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듯이 초등 과정을 뗐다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고, 초등학교 과정 같은 경우는 엄마표 수학이 많아요. 그리고 인강 뭐 보거나 아니면 애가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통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나갈 때 어, 너 다 봤네. 어, 와, 와, 와. 어이, 넌 최상위까지 했네? 하지만 반이 똑같이 구성이 된단 말이죠. 그래서 그 요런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완벽하게 다 떼서 올 필요도 없고 가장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다 하고 들어와야 된다. 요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조금 팁을 좀 드리면 다양한 애들이 다 모여서 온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을 가르치는 선생님은 조금 경력이 많은 선생님이었으면 좋겠어요. 어, 왜냐면 초보 선생님들은 사실상 이제 초등 과정에서 뭘 하고 올라오는지 뭐 아니면 애들의 이해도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좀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아유 뭐 경력직만 뭐 인정해주는 뭐 그런 세상 뭐 이렇게 해도 뭐 할 말은 없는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적어도 일 년차 선생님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거는 그 제가 그냥 뭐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인텔리전스라는 이제 교육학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책이 있는데 뭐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내용들이 나와요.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만 좀 조심을 하시면 뭐 대충 다 됩니다.
자, 요까지도 말씀을 드려도 부모님이 또 물어봐요. 아니, 그래서 몇 학년 때냐고? 자, 삼 학년에서 오 학년 때 중학교 과정을 시작하시면 됩니다. 네, 뭐 요 정도까지만 해도 그렇게 늦은 건 절대 아니에요. 아니, 심지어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 학년 일 학기를 그때 나가도 막 엄청 늦다 이런 게 아니에요. 진짜로. 제 말 믿어주세요. 근데 이제 흔히 말하는 자사고 라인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무슨 학원 가려면 뭐 해야 된다, 이런 것들을 맞추려면은 보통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오 학년 때 이제 중등 과정을 나가기 시작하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학생이 수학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 수학 준비가 되어 있는지. 그 준비라 함은 학원 가서 상담 받아보세요. 애가 얼마나 흥미 있어 하는지, 그 다음에 뭐 연습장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 보면 대충 선생님들 다 보이거든요. 요거는 뭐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너무 내용이 길고, 그렇게만 되고 난 다음에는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은 어차피 뭐 십팔 개월 정도면 어차피 다 떼요. 그래서 시작 시기는 정말 모호하게 잡아도 됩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초등학교 육 학년 언저리면 이제 정석 들어갈 수 있고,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시-, 이제 선행을 중학교 과정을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육 학년 이 학기 정도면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어차피 육 학년 일 학기 때 들어가나 이 학기 때 들어가나 고등학교 거를 빨리 들어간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. 어, 그런 것보다 얼마나 더 길게 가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어차피 뭐 선행 맨날 빨라봤자 뭐 미적분 제대로 못하면 끝인 거고 수능 제대로 못 치면 끝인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뭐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쭉 달려야 되기 때문에 어릴 때 막 어, 언제 뭐 해야 돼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, 학생이 얼마나 수학을 재미있게 접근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고 얼마나 제대로 배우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내용 요약. 삼 학년에서 오 학년 정도에 시작하면은 너무 빠르다. 하지만 부모님들의 엄청 높은 기대치를 만족한 데는 요 정도 시작하면은 된다. 자, 그럼 오늘 이제 마-, 말씀드리고 싶은 건 끝났는데요. 뭐 그렇다고 뭐 할 수 있는 애를 뭐 안 시키는 건 좀 말이 안 되긴 한데, 그렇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고 어차피 준비가 되어 있는 게 훨씬 중요하고 얼마나 계산력이 빠르냐, 이해도가 높으냐
계산력, 이해력, 추론력, 뭐 문제 해결력, 외적 해결 능력, 외적 해결 능력, 뭐.
등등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잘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. 그거만 되면은 결국에 중학교 과정, 고등학교 과정 날아다니듯이 나가면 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